32인치 WQHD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MSI WQHD MAG 321CQF700 E18 180 AI Vision 무결점 게이밍 모니터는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선명한 WQHD 해상도는 디테일한 그래픽을 생생하게 표현해주며 180Hz의 높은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보장합니다. AI 비전 기술이 적용되어 더욱 뚜렷하고 생동감 넘치는 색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게임 장르에서 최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결점 패널로 불량 픽셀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며 넓은 시야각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최상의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MSI의 뛰어난 품질과 디자인이 결합된 이 모니터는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감상, 작업에도 최적화되어 있어 다재다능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MSI WQHD MAG 321CQF700 E18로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업그레이드해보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